그리하고 암논이 그를 심히 미워하니 이제 미워하는 미움이 전에 사랑하던 사랑보다 더한지라. 암논이 그에게 이르되 일어나 가라 하니 다말이 그에게 이르되 옳지 아니하다. 나를 쫓아보내는 이 큰 악은 아까 내게 행한 그 악보다 더하다 하되 암논이 그를 듣지 아니하고 그가 부리는 종을 불러 이르되 이 계집을 내게서 이제 내보내고 곧 문빗장을 지르라 하니 암논의 하인이 그를 끌어내고 곧 문빗장을 지르니라. 다말이 채색 옷을 입었으니 출가하지 아니한 공주는 이런 옷으로 단장하는 법이라. 다말이 재를 자기의 머리에 덮어쓰고 그의 채색 옷을 찢고 손을 머리 위에 얹고 가서 크게 울부짖으니라.
안녕하세요. 박한성 목사입니다. 몸이 균형을 잃으면 결국에는 내 몸을 고통스럽게 만들고 아프게 만들게 되어 있습니다. 비뚤어진 몸을 통해 내 몸의 곳곳이 억눌리는 증상이 나타나죠. 거북목 같은 경우를 보세요. 내 몸이 장시간 고개 숙인 잘못된 자세를 하게 되면 목, 어깨의 근육과 인대가 늘어나 통증이 생기죠. 사랑도 마찬가지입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은 다윗의 가정에서 일어난 일그러진 사랑으로 인한 아픔과 슬픔의 기록을 담고 있어요. 결코 쉽게 넘어갈 수 없는 아픔이었음에도 다윗의 가정은 치유와 회복에 서툴렀습니다. 아니, 무관심과 외면으로 일관했고 이 아픔이 곪아서 결국에는 비극으로 치닫게 됩니다. 이 모든 것은 사랑에서 비롯되고 있어요. 암논의 다말을 향한 마음의 시작, 상처 입은 다말을 바라보는 오라비 압살롬의 마음, 아들의 죄악을 보고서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했던 다윗의 마음, 모두 일그러진 사랑입니다. 그렇습니다. 우리는 사랑에 서툴고 아픔과 슬픔을 치유하고 관계를 회복하는데 너무나도 서툰 것 같습니다. 다윗의 가정과 같은 큰 문제는 아니더라도 우리는 모두 사랑과 치유와 관계의 문제를 안고 살아가죠. 그런 우리가 살펴보아야 하는 사랑이 있어요. 자기중심적 사랑. 자기중심적 사랑은 이웃에 대해서는 무관심과 이기심으로 가득 차 있고 모든 초점은 자기 자신에게 맞춰져 있어요.
자기중심적 사랑은 결국 음행과 온갖 더러운 것과 탐욕으로 이어지게 되죠. 그렇습니다. 자기중심적 사랑에 빠졌던 암논은 결국 자신이 사랑했다고 생각했던 다말을 자신의 욕심을 위한 도구로 삼았을 뿐만 아니라 그녀를 증오한다고 선언하고 그녀를 내쫓고 맙니다. 성경 보실까요? 그런 다음에는 다말에 대한 그의 사랑이 증오로 돌변하여 암논은 다말을 사랑할 때의 그 사랑보다 더한 증오심으로 그녀를 미워하여 여기서 썩 나가! 하고 소리쳤다. 미워하는 미움이 전에 사랑하던 사랑보다 더하여졌다는 거예요. 이 말은 사랑보다 미움이 더 커졌다라는 말이죠. 더하다는 단어의 뿌리를 찾아가 보면 자라다 라고 하는 의미가 있어요. 마치 논의 벼보다 피가 더 크게 자라나는 상황과 같습니다. 결국 자기중심적 사랑에 빠진 암논은 존귀한 존재를 물건처럼 내버리고 말죠. 그래서 바울은 자기중심적 사랑에 빠지게 되면 그 결과가 다음과 같다고 말합니다. 성경 보실까요? 여러분도 아는 일이지만 음란한 사람과 더러운 사람과 욕심 많은 사람, 곧 우상숭배자는 그리스도와 하나님의 나라에 참여하지 못합니다. 자기중심적인 일그러진 사랑의 결말은 결코 단순하지 않다는 거죠. 하나님의 나라를 결코 기업으로 얻지 못합니다. 유혹에 빠지는 것보다 더 큰 죄는 그 죄를 감추기 위해 또 다른 악을 행하는 것이죠. 성경 보실까요? 다말이 암논에게 말했습니다. 이렇게 하면 안 됩니다. 이렇게 하는 것은 지금 오라버니가 내게 한 일보다 더 악한 일이에요. 그러나 암논은 그 말을 듣지 않고, 자기중심적 사랑은 자기에게만 문제를 일으키는 것이 아니라 타인에게도 악한 영향력을 주게 됩니다. 욕망의 문제는 결코 덮어지지 않는 거죠. 욕심의 문제는 결코 쉽게 마무리되지 않습니다. 성경을 보실까요? 그리고 압살롬은 암논이 자기 동생 다말을 욕보인 일로 그를 미워하여 그와 일체 말을 하지 않았다. 압살롬은 암논을 암살할 계획을 세우고 그것을 실행에 옮기죠. 자기중심적 사랑이 결국에는 살인에까지 이르게 되고 돌이킬 수 없는 결말에 이르고 만 것입니다.
놓치지 말아야 할 것은 암논이 처음부터 자기중심적 사랑을 했느냐? 그건 아니라는 거예요. 일 절 보실까요? 그 후에 이 일이 있으니라. 다윗의 아들 압살롬에게 아름다운 누이가 있으니 이름은 다말이라. 다윗의 다른 아들 암논이 그를 사랑하나. 아멘. 처음 시작의 사랑은 아하브였어요. 순전한 복음에서는 이 아하브의 사랑을 마음을 다하여 드리는 사랑, 마음이 나누어지지 않는 사랑, 독점적인 사랑으로 말합니다. 신명기서에서는 이 사랑의 단어를 이 말씀을 가지고 전하고 있어요. 너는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 그런데 그 사랑이 점점 자기중심적 사랑으로 변질되어져 간 것이에요. 우리의 사랑도 마찬가지입니다. 시작은 아름답지만 그 아름다운 사랑을 끝까지 유지하기가 너무 어려워요. 그래서 우리는 자기중심적 사랑에서 자기 희생적 사랑으로 나아가야 합니다. 자기 희생적 사랑은 모든 초점이 예수 그리스도와 나의 주변 사람에게 맞추어져 있는 것이죠. 강신주의 감정 수업에서는 사랑을 지켜라. 그러지 못하면 인간의 모든 고귀한 가치들, 그리고 인간으로서의 자긍심도 무기력해질 테니까 라고 말합니다. 사랑을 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그 사랑이 변질되지 않도록 지켜나가는 것이 훨씬 더 중요합니다. 사랑, 아하브에는 도움이 되다, 돕다라는 의미가 있어요. 그저 말이 아니라 실제적인 도움을 주는 행함이 강조되어 있는 말이에요. 사랑한다면 도움이 되고 아픈 곳을 싸매 주어야 합니다. 사랑으로 행하는 폭력이 멈춰져야만 합니다. 오늘 하루도 사랑이라는 이름으로 아픔을 가하거나 그 사랑을 변질시키지 않고 예수 그리스도처럼 끝까지 그 사랑을 지켜나가고 마음을 다하는 사랑으로 사랑하는 사람들을 세워나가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드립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헤세드의 사랑으로 아낌없이 베풀어 주셨건만 우리는 그 사랑으로 살아가지 못했음을 고백합니다. 한 가정의 아픔의 가정사를 보면서 오늘 우리 자신을 보게 하시고 사랑을 지키고 사랑을 세우고 사랑을 실천하고 유지하는 그리스도인의 삶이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처럼 끝까지 사랑하게 하시고 싸매주는 사랑, 포용하는 사랑, 지켜주는 사랑으로 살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슬픔 속에서도 울지 않는 것, 억울해서 울지 않는 것, 걱정할 수밖에 없는 상황 속에도 걱정하지 않는 것, 사랑할 수 없는 사람조차도 사랑하며 품어주는 것, 용서할 수 없는 사람일지라도 용서하여 주는 것, 어떠한 자기 주장도 버리고 오직 모든 것을 주님 뜻에 맡기며 내가 강한 것이 아니라 주가 강함을 보여줌이 진정한 겸손. 참을 수 없어도 화내지 않고 끝까지 인내하는 것, 감사할 수 없는 그런 조건에서도 감사하며 사는 것.